이 표를 보시면 지난 몇 년간 가장 핫한 매물은 퍼미안 유전이었습니다. 2014년 유가 하락 이후 기업들은 생산 단가에 맞는 유전 개발이 어려웠고 사우디, 오펙, 러시아는 자본집약적인 셰일이 곧 결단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퍼미안 지역은 셰일층이 다른 곳에 비해 10배에서 15배 더 두꺼운 덕분에 생산 비용을 낮출 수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수평 굴착 기술의 발전으로 생산 속도와 범위가 극적으로 증가하면서 수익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퍼미안은 현재 사우디 가와르 유전에 이어 생산량 기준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큽니다. 퍼미안 다음으로 인기 있는 지역은 텍사스 남부의 이글포드와 노스다코타와 몬타나의 경계에 위치한 베켄 유전입니다. 그 유명한 셰브론과 옥시의 아나달코 쟁탈전도 핵심은 퍼미안 유전 확보였습니다. 꽁 대신 닭이 아니라 아나달코 폭탄을 피한 셰브론은 최근 노블 에너지를 아나달코의 37 billion 가격표보다 훨씬 저렴한 13 billion에 사들입니다. 이 거래의 핵심도 퍼미안 유전인데 사실 퍼미안 유전을 차지하기 위해서 노블의 콜로라도 DJ 유전과 해외 유전도 같이 딸려와서 이게 가치가 있는 딜인지 말도 많았지만 셰브론은 연간 300 밀리언 달러 정도 비용 절감 시너지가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3월에 OVV를 사기 전에 비교 대상으로 꼽은 회사는 DVN과 CLR이었습니다. 그리고 같이 보던 게 WPX랑 팡이었습니다. 지금은 XEC랑 MTDR을 같이 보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DVN은 제가 소개를 많이 했었는데 가족회사로 시작해서 한때 시총이 500억 달러가 넘었던 회사였습니다. 오클라호마 시티에 제일 높은 빌딩을 지어서 사옥으로 썼을 정도니까요. 그러다가 유가 하락과 함께 대형 회사치고는 재빠르게 자산을 매각합니다. 캐나다 oil sand 자산도 CNQ에게 다 팔고 팔 수 있는 건 다 팔다 보니 나름대로 이름 있는 회사 중에 EOG와 함께 재무상태는 최고에 이릅니다. 심지어 모두가 힘든 요즘 같은 시기에 자사주 매입 계획이나 올해 판 바넷세일 거래가 완료되면 300 밀리언 달러 수익금의 3분의 1을 one-time 배당 형식으로 주주들에게 나눠줄 거라고 공지할 정도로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사실 재정적인 여유를 떠나 이렇게 수익금을 주주들에게 돌려주는 형태는 굉장히 드뭅니다. 그만큼 주주 친화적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Our focus is always to just maximize value for the shareholders through what we are doing internally.
그런데 너무 팔다 보니 생산량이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인지 주가 흐름은 최근 오일업계 전체 분위기가 안 좋은 걸 감안해도 특별히 별로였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인수합병 소문을 기관들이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WPX도 코로나 바로 전에 퍼미안 지분을 늘리기 위해서 펠릭스 에너지를 25억 달러 인수하고 개고생하고 있던 차였습니다. 펠릭스 에너지는 델라웨어 유전에 1500개 이상의 미개발 사이트를 보유하고 있었고 하루에 6만 배럴 정도 생산하고 있었습니다. WPX는 이미 2017년에도 펜스 에너지의 델라웨어 자산을 775 밀리언 달러에 인수하면서 퍼미안 지분을 야금야금 늘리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코로나가 터지고 빚 때문에 퍼미안 개발할 돈이 부담됐습니다. DVN도 현재 아나달코의 매장량은 더 많지만 생산량은 델라웨어 지역이 핵심이고 생산량과 개발비 등 서로 아쉬운 곳을 긁어줄 수 있는 WPX와의 합병을 합니다. 두 회사는 이번 합병으로 비용을 줄여서 손익분기점을 낮추고 규모의 경제를 하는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연간 575 million 달러의 비용 절감이 기대되고 WTI 유가 33불과 천연가스 2.75 정도가 손익분기점이 될 걸로 예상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WPX 주가는 프리미엄을 받아도 DVN은 단기적으로 내릴 줄 알았는데 시장도 윈윈이라고 좋게 보는지 둘 다 같이 많이 올랐습니다. 데본 에너지는 2001년 현대식 파쇄와 수평 드릴을 통한 셰일 시추를 발명한 미첼 에너지를 인수한 후 셰일 시추 기술에 정점을 찍은 회사입니다. 재밌는 점은 현재 쓸모는 없지만 2003년도에 오션 에너지를 인수한 후 심해 시추 기술도 마스터한 기업입니다. 현재 데본의 최고 문제점은 델라웨어 지역의 약 55%가 연방 임대라는 겁니다. 와이오밍도 60%가 연방 임대고 아나달코나 이글포드는 100% 회사 소유의 사유지입니다. 뉴멕시코 쪽 델라웨어 유전의 연방 임대 지역은 바이든이 대통령 당선 시에 셰일 시추 fracking에 조금 태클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2년 정도 허가를 이미 받아놓은 상태라 당장 큰 문제는 없을 걸로 보입니다. 데본 에너지는 하반기 원유 생산량의 90% 정도가 hedging되어 있지만 약간 낮은 37불 정도에 되어 있어서 별로입니다. 단기 부채 중 거액 상환은 2025년에 485 million과 2027년에 73 million 채권 상환이 있고 그 다음은 2031년이므로 시간도 충분하고 현재 1.67 billion 현금과 3 billion의 대출 한도가 full로 남아있어서 유동성은 충분합니다. 합병 이전에 이미 장기 부채를 환매할 계획을 발표한 적이 있을 정도로 부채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요즘 금리가 낮아서 이자율도 좋고 DVN은 신용 등급도 나쁘지 않아서 재융자 비용도 줄일 수 있고 부채 환매가 유리할 것 같습니다. WPX 부채도 최근 펠릭스 에너지 합병 이후 재조정해서 2023년까지 큰 부채 만기일이 없습니다. 이번 합병을 통해서 앞으로 퍼미안 면적을 놓고 더 많은 합병이 기대됩니다. 제가 저번에 카지노 오일 주식으로 말한 4개 회사도 궁극적으로 효율이 좋은 퍼미안과 이글포드 지역을 소유해서 최후에도 인수 파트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모 아니면 도 주식으로 소개했습니다. 퍼미안 쪽은 어느 회사든지 필연적으로 인수합병 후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바이든 후보 당선 후 1년 정도 뒤에 연방 면적에 대한 잠재적인 규제가 변경된다면 연방 임대구역이 많은 파슬리 에너지, 시라맥스 에너지 및 파이오니어는 M&A에 적극 참여할 가능성이 높은 당사자입니다. 참고로 여기 작년 퍼미안 지역의 생산량 15위 회사들을 보시면 낯익은 이름들이 보입니다. 옥시, 콘초, 파이오니어, EOG, 엑슨모빌, 다이아몬드백, 셰브론 쭉 내려오시면 오빈티브가 14위에 있습니다. 9위 데본 에너지부터 14위 오빈티브까지는 크게 차이 나지가 않습니다.
오케이, 거기까지.